예, 신들은 어떻게 사나 제2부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21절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안에 사시고 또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사시고 우리가 또 예수님과 아버지 안에 산다. 왜? 우리의 생명이 성령이시고 성령님이 예수님과 아버지의 생명이니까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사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아버지의 생명이 성령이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니까 예수님과 우리가 아버지 우리 안에 사는 것이죠. 즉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 되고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 모두가 다 하나가 된다. 왜 하나가 돼? 하나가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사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듯이 아버지의 생명 사랑하고 우리 사랑 사랑하듯이 예수님 생명 사랑하고 예수님과 아버지도 우리를 사랑하실 때 자신의 생명을 사랑하듯 사랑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이웃들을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지고 성령으로 태어난 자는 하나이기 때문에 사랑하고 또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직 못한 죽은 자들은 성령을 주기 위해서 하나 되고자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들과 우리가 하나가 되면 또 그들이 아버지와 하나가 되니까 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이다. 그래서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뭡니까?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절대로 멸망치 않고 영존한 생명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세상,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을 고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것 좀 돈 좀 주세요. 이것 좀 고쳐주세요. 이것 우리 <laughs> 자녀한테 문제가 생겼어요. 내 직장에 문제가 생겼어요. 사업에 실패. 이거 고쳐주세요. 하나님 사랑은 그게 아니고 <laughs> 예. 하나님, 우리가 제가 오늘 제목에 신들은 어떻게 사나 이렇게 얘기 안 합니까? 예. 인간들은 어떻게 사나? 더 잘. 인간 어떻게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알아요. 더 잘 알아. 예. 인간들은 어떻게 살아요? <laughs> 제가 대충 챙겨보니까 돈, 권력, 명예, 인기, 인간관계, 건강, 장수, 세상에서의 영광 등등등등. 예. 그런 거 추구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거를 다 가지면 좋은데 가지지도 못하고 가졌다 하더라도 잃어버리고 가졌다 그래도 뭐라 그래요? 예, 아유, 험하죠. 험하고 또 뭐 항상 괴롭고 힘들고 그 유지하려면 얼마나 아주 완벽하게 살아야 되지 않아요? 이게 짜증나고 신경질적이고 말이죠. 굉장히 배타적이고 미워하고 싸우고 죽이기도 하고 막 질투하고 시기하고 난리도 아니잖아. 그게 바로 인생이라는 거예요. 아, 그 사람만 그렇게 보시면 <laughs> 구원을 못 받아요. 아, 인간이라서 그렇다. 그럼 자기도 묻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인간. 그럼 인간으로 안 살면 되네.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사람만 그렇다 그러면 좋은 인간 되면 되잖아. Born again 돼요? 성령이 받아서 신이 됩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인간이라서 죽은 자들에서 그렇다. 이렇게 밀어붙이셔야 돼. 그러면 다들 뭡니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인간이라 인생 살다 보니까 뭐 죄와 뭐 지으면 안 되는 거 알지만 어떡합니까? 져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주면서 인간들 구원시키려고 십자가에서 죄값 갚으셨잖아. 요렇게 믿는 교리가 바로 원죄설이에요. 그거 믿으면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왜? Born again이 안 되니까. <laughs> 예수님께서는 성령 주시고 뭐하러 하셨다? 다 하나로 만들고 아버지 하나로 예수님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지 사랑이 가는 거예요. 인간으로 살다 보니까 육체가 서로 다르니까 어떡합니까? 서로 매일 쌈박질 하잖아요. 부부끼리 싸우고 아버지, 부모 자식 싸우고 형제 자매 싸우고 직장 가서 싸우고 맨 싸우면 싸움 싸워. 왜? 하나 되지 못해서 그렇다. 하나 되면 싸운다? 싸울 일이 없죠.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는데 왜 싸워요? 이게 마태복음 22장 34절 40절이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첫째 가는 계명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네 마음과 혼과 생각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게 첫째 가는 계명이요. 둘째 가는 계명도 이와 같은 것으로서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모든 선지자의 강령과 율법이 이 두 가지에 매달려 있느니라. 즉 사랑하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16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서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즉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생명이 되어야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세상을 사랑하셔서 <laughs> 뭘 주셨다? 영원한 생명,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러 오셨다. 마태복음 5장 17절. 어떻게 완성하냐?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되리라. 이게 사랑이 결국 다 하나 만들어서 사랑하게 만들어서 서로 사랑하면 법이 필요합니까? 법 필요 없죠. 뭐 싸우고 죽이고 미우고 <laughs> 갈 일이 없으니까 죄를 지을 이유가 없죠. 또 성령이 생명인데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천국이 바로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에, 우리 나라에, 전 세계에 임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누구로부터 출발한다? <laughs> 우리 자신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성령 받아들이고 십자가에 땅땅땅 못 박히고 성령님께서 살아가실 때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한복음 17장 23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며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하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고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나이다. 즉 우리 생명 성령, 예수님 생명 성령, 하나님 생명 성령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사는 다 같이 하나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완전하게 산다. 완전하잖아요. 우리가 육체라고 생각하면 그거 그렇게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육체는 죽었잖아요. 우리 성령 받으면. 그 영만 남은 거예요. 영이 남, 영. <laughs> 우리가 영이에요, 영. <laughs> 그 개념이 확실해야지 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영이고, 그러니까 따라서 신이고, 따라서 빛의 아들들이니까 빛이고, 또 생명이 있으니까 산자들이고, 또 우리가 물고기였는데 잡혀 올라가서 어부 됐으니까 낚시꾼, 어부가 된 거죠. 근데 인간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니까 죽은 자요. 미안합니다. 죽은 자고, 또 육체고, 또 뭐야? 인간이고, 또 물고기고, 아직 어부 안 됐죠? 물고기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물고기고, 또 죽은 자다. 즉 인간, 육체, 어둠, 물고기, 죽은 자다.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전혀 믿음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이기 때문에 완전하다. 어디에 나옵니까? 마태복음 5장 48절 아버지께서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하라. 두 번째 거룩하다. 레위기 11장 45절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인간이 어떻게 거룩해요? 그러니까 신이 돼야죠. 이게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아버지여 그들을 아버지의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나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나도 나를 거룩하게 하면서 이들을 보내나니, 왜냐하면 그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17장 17, 18, 19절에 계속 나오는 장면이죠. 이 거룩하다. 우리가 거룩하다는 건 뭐예요? 구별된다라는 뜻이에요. 누구로부터 <laughs> 구별된다? 인간으로부터 구별된다. 인간으로 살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신으로 살아야만 거룩해지는 거예요. 또 예수께서 뭐랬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생명이 진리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 받아들이면 바로 진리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성령으로 거듭나 보면 진리 안 찾아다녀. 왜? 진리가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사는 거예요. 이렇게 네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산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 22절에 아버지께서 나에게 영광을 주셔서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나도 그들에게 영광을 주어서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나이다. 이게 요한복음 17장 22절이죠. 그러니까 영광을 주는 거예요. 영광이 뭡니까? 빛이죠. 빛이 뭡니까? 예, 그러니까 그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라. 그러면 너희가 빛의 자녀들이 되리라. 빛이죠. 요한복음 9장 5절에 나는 세상에 있는 동안에 내가 세상의 빛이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 이제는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아, 이게 태어나는 거네. 빛을 받으면 <laughs> 어둠이 물러나고 빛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빛의 자녀가 되는 게 빛이죠. 이게 빛인 거예요. 영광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또 파워. 예, 파워. 예. 뭐 힘이 없다, 뭐 피곤해. 그런 얘기 안 하죠, 우리는. 왜? 하나님 성령님께서 파워를 주시니까, 너희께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파워를 받아, 권능을 받아, 권세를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자, 여기까지 2부고요. 네, 그 다음에 또 3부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